아, 이걸 먹어두자. 네, 여러분들 게임할 때 M4 해양되고 좀 총 좀 못 써요 사람들 보통.
요즘 베릴 많이 쓰더라고요.
배를 좀 약간 호불호 탈 줄 알았는데 반응 잡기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AK를 많이 쓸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피 글리는 좀 걸러야 돼요. 이거 너무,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이걸로 1등님 했었거든요.
그럼 글록은 어떻습니까?
아, 그거 진짜 약합니다. 저 그걸로 옛날에 미라마에서 미션하다 욕했거든요. 와, 진짜 몇 방을 맞췄는데 안 죽더라 진짜. 와. 어, 뭐야? 기름 왜 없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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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관성 이용해서 와, 지렸다 고인물. 아, 물 많이 먹었더니 아, 설마 또 시작인가 나? 어제 진짜 화장실만 10번 간 거 같은데 나? 화장실 가고 싶. <gasps> 뭐야, 야, UMP 미쳤는데? 아니 M4 쓸 필요 있어? 이거 뭐야? 뭐 노가빠야? 아닌데?
UMP 수직 달면 더 좋고 엄지 쓰면 더 더 좋아요.
이거 근데 뭐 수직할 필요가 있나? 아, 수직이 필요 있구나 이거. 근데 그건 있어. M4가 완전 그냥 왕이었잖아요 여러분. M4가 하향됨으로써 그래도 좀 다양해진 것 같아. 보면은 이거 UMP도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거든요. 근데 이 그 SMG의 단점은 이제 탄속이 느린 거. 리드샷이 굉장히 어렵죠. 아, AK 좋죠. AK는 뭐 제가 적극 권장하는 총입니다. 확실히 완전 근접에서는 벡터가 짱인데, 근데 좀 다양하게 AR 대용으로 쓴다고 하면은 UMP가 더 좋아요. 야, 저거 뭐야? 야, 지금 보급위치 보여요 여러분? 지금 저 위에 올라가 있는 거? 와, 이거 너무하네 진짜. 와, 펍지야. 올라가서 먹고 싶은데? 지금 차도 막 들어와 있어. 먹으려다 실패한 거 같은데? 오. 아, 비행기 날렸나 이거? 여기 애들은 진짜 일단 비행기 지나가면 쏘고 본다. 날씬해서 망정이지요. 개소리라니요. 나는 맞는 말씀만 드리는 건데. 아, 나도 배 터질 것 같아. 아, 나 햄채며 2개인 것 같은데 여러분 저? 이게 제 한 개인 것 같아요. 땅땅땅 결론 지으면 될 것 같은데 햄채며 2개로?
오늘 대리 방송 중이시구나. 누구시지? 삼스님이신가?
뭐라? 무슨 소리야 지금. 목소리만 딱 들어도 군림보가 바로 앞에 와있구만. 여러분 이렇게 가면 어디 가야겠어요 여러분. 아, 잠시만, 근데 짝꿍에 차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 제가 인원수 줄어들면은 이 UMP 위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자리 개꿀이거든요. 미치.
형, 나 오늘 병원 가니까 탈모 초기라는 말 듣고 삶의 희망이 사려졌어.
가야 돼.
어떻게 해야 할까?
요즘에 심으면 돼. 그거 상관없어 요즘에. 아니야, 요즘 그냥 머리 심으면 돼 요즘은.
Good. Good. 너무 good. 완전 내 스타일이다 여기. 아, 나 엄프로 잡아야 되는데 top 10이야. 싸울 일이 없네 이거. 앞에 사람 파란 컨테이너. 저 건너편에 한 명 있었어요 방금. 뛰어간다. 아, 쏠걸. 아, 컨테이너 뒤로 가는 줄 알았어. 아. 이거 참자 이거. 괜히 들키면 수류탄 이거 바로 들어온다 여기는. 와, 저따 넣는다고? 오, 나쁘지 않은데 UMP? 진짜로? SMG라서 반동이 없어요 여러분. 그대로 따라가는 거 봤어요 여러분? 물론 이제 컴망 top sync라서 좀 가능한 것도 있기도 한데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 진짜 뒤에 오는 애들 잡고 가야 되나? 내가 미리 들어가면은 위에서 아래로 째잖아. 여긴 자리 잡혀 있을 거고 내가 괜히 들어갔다가 샌드위치 당하거든요. 이거 아, 늦게 가야 돼요. 야, 조졌다! UMP 승부. 야, UMP, 야, UMP 개 좋은데? 아, 이거 빈말이 아니라 뭐야 이거. 왜 다 맞아? 지금 내가 처음에 잡은 애가 얘를 보고 다 숙인 것 같은데 왜 다 맞아? 여기 애들 있을 거야. 와, 야, 쟤 너무 잘 쏘는데? 1대1! 마 준비됐나? 난 자기장 아니대. 내 마 어? 수류탄 2개! 연마탄 9개! 준비됐나? 야, 엄프로 싸워볼게 여러분 진짜. 야, 우리가 엄프를 너무 과소평가한 것 같은데? 엄프 써보자. 너 1대1인 거 모르나? 왜 저쪽 가? 아, 똥 마려워. 아씨. 아, 오줌 마려운 거 참고 있었더니 똥 마려워. 야, 누구냐? 채팅방 앞뒤로. 야, 가야지 가야지. 나와야 되거든요? 자기장 안 걸쳐 저기. 나한테 안 보이고 돌릴 수가 없거든? 하, 야, 저 엄프로 잡기 굉장히 불편하게 저 자리 잡네.
타이어 깨졌나? 야, 어떻게 할까요? 이길 순 있거든. 연막 까고 가면은 수류탄 까거나. 근데 엄프로 싸워보는 게 낫지 않겠어요, 여러분? 엄프 보고 싶잖아, 그죠? 일단 수류탄 하나 던지고 엄프로 갈게요. 연막 까면서. 차 뒤에 있어요, 지금. 호호! 빠바! 이야! 움프 먹고! 야, 33이었어, 더군다나 얘는. 아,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요, 여러분. 속도가 붙었을 때 탄속이 느리기 때문에 AR보다 리드 샷 어렵거든요? 근데 사녹에서는 차를 좀 리드 샷 때릴 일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 UMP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데? 한번 봅시다, 여러분. 맞는 사람의 입장을 우리가 또 한번 봐야. 야, 아무리 피가 이거 거의 구상 먹은 피거든요, 여러분? 야, 이거 맞췄어, 지금 이걸. 고인물이야. 와! 쏜 거 봐봐, 여러분.
움프 최신 영상으로 유튜브각 하나 잡힌 거 같습니다. 히읗.
그냥 이 정도 거리는 그냥 바로 꽂혀요, 여러분. 바로. 이게 차는 그 속도가 좀 있어가지고 탄속에 좀 그게 있는데 이 뛰어다니는 거 정도야 바로 맞네요, 거의. 나도 움프를 좀 많이 안 써봐가지고 좀 걱정했거든. 차로 갈 때는 좀 약간 난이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안 써봤기 때문에. 그래도 아, 이 정도. 그 다음에 내가 일부러 엄프 싸우거든요. 이거 스크스로 잡고 나서. 아, 그냥 경계하려고. 와. 그 다음에 얘. 와, 나 이때 쫄았어요. 수류탄 깔까봐 진짜. 상갑바거든요? 와. 아니 이거 거리 그렇게 썩 가까운 것도 아니야. 이 정도면 반동 잡아야 되는 거리야. 근데 엄프는 반동이 없으니까 그냥 쐈단 말이야. 그냥 그대로 꽂히잖아. 불쌍한 친구였죠, 이 친구. 톡톡톡 해죽었죠? 와. 마지막 싸우는 시점 없지. 내가 이거 왼쪽 동고 몰라가지고 진짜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이때. 왼쪽에 동고를 몰랐어, 내가. 진짜 위험했어요. 이분은 33입니다, 여러분.
야, 너 탄창을 왜 했냐? 야, 봐, 이것도 내가 UMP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이때도 UMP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야, 그래도 와, UMP 괜찮은데?